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꽝 친 밤, 꽉 찬 아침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낚시 좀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꽝 친 밤에 대한 기억이 있을 겁니다. 설레고 부푼 마음으로 짐을 풀고 장비를 세팅했건만 시간만 흘러가고 입질은 없고 하는 수 없이 열심히 떡밥만 갈아주다가 날이 새곤 합니다. 또 상인이라면 하루 종일 하나도 못 팔고 꽝친 기억, 보험 외판원이라면 실적 한 건도 못 올리고 꽝친 경험, 연예인이라면 방송 섭외 없이 꽝치고 보낸 날들에 대한 기억이 있습니다. 더 심하게는 화재나 홍수로 1년, 10년 평생의 수고와 땀이 싹 사라지고 꽝이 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된 이들도 있습니다. Why? 왜 그럴까요? 우리는 각자 경험한 꽝 친 날, 꽝 친 밤에 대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의 심정은 어떠셨나요? 반대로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이 없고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그 열매가 벅찬 감동으로 다가올 때, 스케줄로 꽉 찬 아침을 마주하게 될 때, 10년, 20년, 30년 묵묵히 공부하다가 노벨상 수상자 선정 소식을 듣는 영광으로 빛나는 꽉 찬 아침을 마주하는 기분은 또 어떨까요? 우리가 때때로 마주하게 되는 꽝 친 밤을 극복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꽝 친 밤의 피로감, 좌절감, 자괴감, 절망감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아마도 이 꽉 찬 아침에 대한 희망 때문일 것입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요한복음 21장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였습니다. 그러자 함께 하던 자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이후에 이렇게 베드로는 다시 고기를 잡으러 갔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었는데 이제는 뭐 할지 몰라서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가야 되나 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생업을 위해서? 예수님은 분명히 베드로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고 하셨는데 베드로는 이 말을 떠올렸을까요? 하여간 베드로는 고기 잡으러 갔고 밤새 꽝을 쳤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고기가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들은 당연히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고 예수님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셨습니다.
이에 던졌더니 제자들은 그물을 들 수 없을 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꽉 찬 아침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밤새 허탕친 제자들을 위해 떡과 물고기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꽝 칠 줄 알았나 봅니다. 십자가 사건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시켜 최후의 만찬을 준비시켰다면 이제는 승천 전 마지막 만찬, 이 땅에서의 마지막 만찬을 직접 준비하시고 이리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가장 출출할 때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식사 후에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진심 어린 사랑의 고백을 하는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베드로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죽음을 따르게 하심으로 베드로의 생명선에 진리의 사람으로 꽉꽉 채우고 예수님의 양들로 하늘나라의 잔치 자리를 꽉꽉 채우도록 명하셨습니다. 우리는 꽝 친 밤을 보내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꽉 찬 아침을 맞이하게 된 베드로와 같이 모압 땅에서 꽝친 과부 룻이 유다로 와서 하나님의 날개 아래서 은혜로 꽉 찬 아침을 맞이하였듯이 항상 꽉 찬 아침을 준비하고 기대해야 합니다. 가룟 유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관하여 파산한 자들과 같이 도로 꽝된 자들이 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다니엘 12장 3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말라기 4장 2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세상을 믿음, 소망, 사랑, 진리의 빛으로 꽉 채우는 아침을 맞이하며 의의 면류관과 크나큰 영광과 상급으로 꽉 찬 아침이 기다리고 있음을 인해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